너무나 열심히 구약 통독방에서 성경을 읽고 있는 시온의 가족들을 축복합니다. 오늘은 구약 성경 중에서 역사서에 해당되는 에스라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히브리 원전에서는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를 따로 구분하지 않고 한 권의 책으로 과거에는 읽혀졌습니다. 왜냐하면 에스라와 느헤미야는 같은 시대의 사람이었고 또 같은 목적의 사업을 위해 공동으로 활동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이 두 책의 구분을 처음 언급한 사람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오리겐이라는 사람인데요. 이유인즉 히브리 사람들이 구별에 사용하는 습관을 그대로 따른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차저차한 과정을 거치고 이 책은 1523년에 봄베르그판 히브리 성경에서부터는 완전히 두 권의 책으로 그렇게 분리가 됐죠. 에스라서와 느헤미야는 그 기록의 관점, 또 기록 목적, 중심 사상이 서로 통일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를 찬찬히 읽다 보면 이 책은 독자적인 책이라기보다는 서로가 서로를 보완해주는 그런 느낌이 강하게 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면 에스라서는 무슨 목적으로 쓰여졌을까요? 에스라서는 바벨론 포로에서 팔레스틴으로 귀환한 이스라엘이 어떻게 성전과 국가를 재건하였는가 하는 역사를 제사장의 입장에서 기술한 책이 바로 에스라서죠. 당시 바벨론으로 끌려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곳에서 망국의 한을 갖고 조국의 독립과 전통 종교에 대한 강한 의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반면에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사람들은 오히려 이방 여러 민족들과 섞이고요, 국제 결혼을 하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유대인의 순수성이 상실되기 시작하죠. 그러다 보니까 율법이고 야외 신앙이고 이런 게 하나도 남아있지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율법에 정통한 제사장이요 학자인 에스라는 장정 1496명과 그들의 처자를 거느리고 아닥사스다 왕 제7년에 사막을 횡단하며 넉 달 만에 예루살렘에 도착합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신앙적, 정신적 교화 작업을 이제 벌이게 되는 거죠. 공교롭게도 에스라의 교화 사업이 시작된 후 13년경, 즉 아닥사스다 1세의 통치 제20년경에 예루살렘에 큰 재해가 있어서요, 예루살렘 성의 돌담이 무너지고 성문이 불타는 사건이 벌어지게 됩니다. 우리는 이 사건을 느헤미야 1장 3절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비참한 소식을 동포로부터 들은 느헤미야는 수일 동안 슬퍼하며 금식 기도를 하고 또 여차저차 해서 유대 총독으로 임명받아 귀국하여 두 달 만에 성벽을 재건하게 됩니다. 그 눈물의 장면이 느헤미야 1장부터 7장까지 고스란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 어려움을 극복하고 이제 성전이 재건되는 날, 에스라가 나타나 바벨론에서 가져온 모세의 율법책을 전 회중 앞에 낭독하고 공포하기 시작하죠. 그리고 이 율법의 공포는 곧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개 운동으로 변화됩니다.
에스라는 제사장이며 서기관 학자로서 성전 재건을 주제로 활동하며 종교개혁을 주도합니다. 반면 느헤미야는 유다의 총독으로 정치가이며 평신도로서 예루살렘 성 재건을 주제로 활동하며 정치개혁을 주도하였죠. 에스라의 사명이 이스라엘의 영적 재건을 초점으로 한 것이라면 느헤미야의 사명은 예루살렘 성전 재건을 위시한 국가 영토 정비에 주력한 것입니다. 에스라서의 핵심 단어는 성전이에요. 그리고 에스라서의 기본 주제는 성전 회복과 귀환한 사람, 그리고 남아있는 자들의 영적, 도덕적, 사회적 회복을 이 에스라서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에스라서의 핵심 구절은 에스라서 1장 3절 그리고 7장 10절 말씀이에요. 제가 에스라 1장 3절 말씀을 한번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신이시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에스라 7장 10절 말씀이에요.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었더라. 그리고 키 챕터, 핵심장은 6장의 말씀에 해당되죠. 즉 6장은 성전의 준공과 낙성식에 관한 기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에스라서의 내용은 크게 다음과 같이 구성되어 있어요. 자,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가? 제1부 1장부터 6장까지는 포로에서 귀국한 유대인들의 형편과 야외 예배의 회복을 기록하고 있죠. 제2부 7장부터 10장까지는 에스라가 바벨론으로부터 백성과 함께 예루살렘에 와서 백성들의 죄를 통탄하여 참회하며 엄격한 규례와 개혁 사업에 전념한 내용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 에스라서는 우리에게 이런 도전과 질문을 던져요. 이 땅의 진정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기 위해서는 무너진 영적, 육적인 성전을 재건하고 나의 생각과 사고를 말씀 중심으로 살아야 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어쩌면 배타적이게도 보이지만 나 자신, 나의 가정, 우리의 공동체를 오염시키고 타락시키는 여러 가지의 문화와 습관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거룩한 습관으로 거룩한 예배자의 모습과 삶과 공동체를 회복하자는 의미를 담고 있는 책이 에스라서입니다. 그러기에 적용 질문 두 가지를 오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적용 질문은 에스라의 시대처럼 내 신앙 안에 혼합된 세상의 생각과 가치, 습관은 무엇이 있을까요? 그리고 무너진 예배와 나의 형식의 습관을 회복하기 위해 내가 다시 세울 나의 영적인 성전과 기둥은 무엇이 있을까요? 저는 우리 시온의 공동체의 모든 권속들의 삶이 이런 에스라와 느헤미야처럼 영육으로 무너진 성전, 가정, 직장과 사업체 앞에서 한 사람의 학사, 한 사람의 제사장, 한 사람의 개혁가들이 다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맙습니다.